포스코홀딩스하고 엘지화학을 강력 추천했습니다. 지금 월봉상, 월봉상 장대 양봉 삼십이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상승하고 있어요. 엘지화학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자 이십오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아, 유일하게 이런 종목 추천했고요. 최근에 포스코퓨처 이거 추천했어요. 자, 포스코퓨처, 포스코홀딩스 우리 교육생들 어, 작년 기억하시죠? 자, 여, 이때 어, 이틀 연속 이조 매수 들어올 때 프로그램 매도 쏟아질 때 우리 다 도망가자고 그랬어요. 포스코 다 팔아라. 어, 다시 매수할 자리가 여기입니다. 자, 현명한 투자자들은 비쌀 때 팔고 쌀 때 삽니다. 근데 여기에 물려있는 분들 아직도 많죠. 이조 물려있어요. 여기 이조 물려. 응? 자, 투자의 타이밍을 잘, 제발 잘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응? 네이버 카카오 제가 그 매도 이후에, 매도 이후에 매수 사인